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의 국민후보 노무현, 군사 참전 세력과 군사 독재 참전 세력과 족벌신문의 공격으로 그 스스로 자신 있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온몸에 피멍이 든 채 속으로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다 찢어진 민주당 깃발 들고 서 있습니다. 애초에 이 깃발을 만들어 세울 때 달려들었던 사람들이 마치 개떼처럼 달려들어서 스스로 자기 깃발을 찢어발기고 있습니다. 그렇게 찢어발기는 동안 이 깃발 덕 한 번 본 적 없는 우리 노무현 후보는, 이 우직한 사람은 그래도 그것이 민주화 세력의 법통을 잇고 있는 깃발이라면서 손에서 놓지 않고 벌판에 서서 비바람을 맞고 있습니다. 그가 노무현 후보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외롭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의 가슴에 흐르는 피눈물을 왜 보지 못하겠습니까? 편안한 길, 비단길 다 마다하고 국민을 위해서 가시밭길을 걸어온 그 사람입니다. 지역감정의 저 높은 벽을 향해서 제 머리 짓이기며 저항해온 사람. 그렇게 처참하게 깨지고도 농부는 밭을 탓하지 않는다면서 우리를 울린 사람입니다. 국가와 민족이 분열되든 말든 자신들이 집권하겠다고 집권하면 그만이라는 조폭신문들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그렇게 무참히 짓밟히면서도 끝까지 싸우겠다는 용기 있는 사람. 사법연수원 끝날 때 판사 임명 신청하지 않으면 장인 때문이냐? 아내가 시댁에 눈총받을까 두려워 아내를 위해 먼저 판사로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되기 위해 마누라를 버려야 된다면 차라리 대통령을 하지 않겠다고 얘기하는 사람. 지난 3월 16일 광주 경선에서 다 죽은 우리의 가슴에 희망의 불꽃을 피워올려 국민과 함께 부활한 그 사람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가 실수한 것도 있고 아쉬웠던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87년에 양김의 분열만큼 그렇게 그게 잘못된 일입니까? 87년에 양김이 싸우는 걸 보면서 이러면 지는데 이러면 지는데 국민들은 다 아는데 지들만 이긴다고 끝까지 우기다가 민족사를 쓰레기통에 처박은 양김만큼 잘못한 일입니까? 그런데 왜들 이러십니까? 비판적 지지도 필요 없고 후보 단일화도 필요 없고 독자 후보도 필요 없습니다. 우리 역사가 요구하는 후보는 지금 노무현밖에 없지 않습니까? 위로는 우리 윗세대로는 아저씨와 아버지를 설득하고 아래세대로 조카와 동생들을 설득할 사람들이 왜 이렇게 손 놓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느냐 이겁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우리 역사상 최초로 힘있는 민주정권을 만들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난 3, 4월 노무현 돌풍은 민족사를 바로 세워야 한다는 사람들과 뭔가 새로운 정치를 바라는 사람들이 뭉쳐서 만들어낸 힘이었습니다. 정풍은 새로운 정치를 바라는 사람들이 빙글빙글 웃는 곳에 현혹돼서 잠시 그곳에 머물러 있을 뿐입니다. 그들을 돌려 세워야 합니다. 바로 우리가 나서서 새로운 정치를 보여서 그들을 노무에게 돌려 세워야 합니다. 노무현 후보, 아무리 걸레 조각이라도 저 민주당 깃발 왼손에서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 잘 압니다. 그러면 우리 개혁국민정당이 새롭고 깨끗한 깃발을 만들어 그의 오른손에 들려주고 우리 다 함께 그를 무덤 태워서 전진해 나가야 합니다. 그 깃발에 시정사배 정치 무리매들의 손이 감히 닿지 못하도록 그 무덤을 하늘 높이 지켜 세워서 끝까지 가야 합니다. 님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면서, 아니 애국가를 부르면서 우리 12월 19일까지 힘차게 같이 전진해 나갑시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역사가 다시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먼저 떠나가신 수많은 영혼들이 지금 우리를 내려다보고 계십니다. 김구 선생님, 장준하 선생님, 전태일 열사, 박종철 열사, 이한열 열사가 지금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이번 대통령 선거는 군사 독재 잔존 세력과 우리 민주화 추진 세력의 마지막 대결입니다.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은 끝내 IMF를 불러서 국민을 고통에 몰아넣었던 특권과 재벌의 정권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서민과 중산층의 눈물을 닦아줄 힘있는 민주서민 정권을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지역감정을 부추기는 국민 분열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지역감정을 극복할 국민 통합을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냉정적인 사고로 민족의 에너지를 소진하는 민족 분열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남북 간의 화해를 정착시킬, 평화를 정착시킬 민족의 번영을 원하십니까? 더 이상 소리를 낼 수 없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 앞에 바로 이 사람, 국민 통합과 부패 척결, 그리고 민족 번영을 이뤄낼 국민 후보 노무현 후보와 함께 12월 19일을 향해서 같이 전진해 나갑시다.
노무현 후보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외롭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의 가슴에 흐르는 피눈물을 왜 보지 못하겠습니까? 편안한 길, 비단길 다 마다하고 국민을 위해서 가시밭길을 걸어온 그 사람입니다. 지역감정의 저 높은 벽을 향해서 제 머리 짓이기며 저항해온 사람. 그렇게 처참하게 깨지고도 눈물은 밭을 탓하지 않는다면서 우리를 울린 사람입니다. 국가와 민족이 분열되든 말든 자신들이 집권하겠다고 집권하면 그만이라는 조폭신문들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그렇게 무참히 짓밟히면서도 끝까지 싸우겠다는 용기 있는 사람. 사법연수원 끝날 때 판사 임명 신청하지 않으면 장인 때문이냐? 아내가 시댁에 눈총받을까 두려워 아내를 위해 먼저 판사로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되기 위해 마누라를 버려야 된다면 차라리 대통령을 하지 않겠다고 얘기하는 사람. 지난 3월 16일 광주 경선에서 다 죽은 우리의 가슴에 희망의 불꽃을 피워올려 국민과 함께 부활한 그 사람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가 실수한 것도 있고 아쉬웠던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87년에 양김의 분열만큼 그렇게 그게 잘못된 일입니까? 87년에 양김이 싸우는 걸 보면서 이러면 지는데 이러면 지는데 국민들은 다 아는데 지들만 이긴다고 끝까지 우기다가 민족사를 쓰레기통에 처박은 양김만큼 잘못한 일입니까? 그런데 왜들 이러십니까? 비판적 지지도 필요 없고 후보 단일화도 필요 없고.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의 국민후보 노무현, 군사 참전 세력과 군사 독재 참전 세력과 족벌신문의 공격으로 그 스스로 자신 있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온몸에 피멍이 든 채 속으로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다 찢어진 민주당 깃발 들고 서 있습니다. 애초에 이 깃발을 만들어 세울 때 달려들었던 사람들이 마치 개떼처럼 달려들어서 스스로 자기 깃발을 찢어발기고 있습니다. 그렇게 찢어발기는 동안 이 깃발 덕 한 번 본 적 없는 우리 노무현 후보는, 이 우직한 사람은 그래도 그것이 민주화 세력의 법통을 잇고 있는 깃발이라면서 손에서 놓지 않고 벌판에 서서 비바람을 맞고 있습니다. 그가 또 독자 후보도 필요 없습니다. 우리 역사가 요구하는 후보는 지금 노무현밖에 없지 않습니까? 위로는 우리 윗세대로는 아저씨와 아버지를 설득하고 아래세대로 조카와 동생들을 설득할 사람들이 왜 이렇게 손 놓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느냐 이겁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우리 역사상 최초로 힘있는 민주 정권을 만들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난 3, 4월 노무현 돌풍은 민족사를 바로 세워야 한다는 사람들과 뭔가 새로운 정치를 바라는 사람들이 뭉쳐서 만들어낸 힘이었습니다. 정풍은 새로운 정치를 바라는 사람들이 빙글빙글 웃는 곳에 현혹돼서 잠시 그곳에 머물러 있을 뿐입니다. 그들을 돌려 세워야 합니다. 바로 우리가 나서서 새로운 정치를 보여서 그들을 노무에게 돌려 세워야 합니다. 노무현 후보, 아무리 걸레 조각이라도 저 민주당 깃발 왼손에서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 잘 압니다. 그러면 우리 개혁국민정당이 새롭고 깨끗한 깃발을 만들어 그의 오른손에 들려주고 우리 다 함께 그를 무덤 태워서 전진해 나가야 합니다. 그 깃발에 시정사태 정치 무리매들의 손이 감히 닿지 못하도록 그 무덤을 하늘 높이 지켜 세워서 끝까지 가야 합니다.
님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면서, 아니 애국가를 부르면서 우리 12월 19일까지 힘차게 같이 전진해 나갑시다.